역대상 십일 장 구 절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다윗이, 다윗의 나라가 점점 강성하여 지니라. 그러니까 용사들의 이름을 다 열거한 다음에 다윗의 나라가 점점 강성하여 지니라. 그런데 그 강성한 이유가 뭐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그런데 우리가 눈으로 보면, 그 현상으로 보면 참 다윗의 용사들이, 다윗의 군사들이 엄청나게 다윗에게 아주 목숨을 걸, 걸 만큼 충성을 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다윗이 전쟁 가운데에 전쟁을 오래 하니까 향수병이 도졌어요. 향수병이. 향수병이 도져서 있다가 아 저쪽 블레셋 진영 안에 그 우물가 물이 얼마나 맛있는지 그 물이 생각난다. 이렇게 혼자서 읊조리는 말까지도, 말까지도 그 다윗의 군사들이 듣고 그 세 사람이 가서 블레셋 진영 가운데 있는 그 물을, 우물물을 떠다 바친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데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변두리에 있는 것도 아니고 적진 한가운데 있는, 예, 물까지 떠다 바친 거예요. 그 정도로 다윗의 군사들이, 예, 굉장히 목숨을 바치고, 어, 충성한 것 때문에, 충성한 것 때문에 다윗의 군사들을 잘 돕기 때문에 다윗의 나라가 점점 강성해졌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그 다윗의 군사들이 목숨을 바치고 충성을 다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본문에 분명하게 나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윗의 군사들 때문에 다윗이 잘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시니까 사람도 붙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니까 사람이 붙으니까 물질도 붙고. 예. 그러니까 사람하고 물질이 붙으면 그게 권력이 되는 거예요. 예. 요즘도 다 쪽수로 얘기하잖아. 정치도. 사람이 많으니까 그게 힘이 강한 것처럼 보이고, 사람이 많으니까 물질도 많이 들어오고. 예. 그러니까 우리가 <laughs> 잘 될, 잘 돼야 되는 그 근본적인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뭐냐? 사람이 <clears throat> 와야 되고 돈이 많이, 돈이 많이 있어야 되고, 물론 그거는 눈으로 보이는 거지만 사람이 나에게, 하나님이 사람을 나에게 붙여주시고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 돈이 어디서 들어와요? 돈이 사람을 통해서 들어오지. 돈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사람을 통해서 돈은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 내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사람이 들어오고 사람이 들어오면 물질도 들어온다. 물질, 사람과 물질이 들어오면 나에게 힘이 생기고 능력이 생기고 점점 음? 강성해진다. 그래서 점점 잘 되는 이유가 뭐냐? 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야 지금은 힘들고 어려운 것 같지만 우리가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지금 하나님이 복 주시는 그 과정을 보고 그 사람이 하나님이 함께한다, 아니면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아서 저주받은 인생이다, 이렇게 함, 함부로 어, 판단하면 안 돼요. 그 사람이 마지막을 봐야 되는 거야. 마지막을 항상. 다윗은 점점 잘 돼서 마지막이 굉장히 편안하게 그 후손들과 부하들이 보는 그 가운데 하나님 나라로 갔지만 사울왕은 전쟁 가운데서 그냥 죽어버렸잖아요. 성경에서 저주받은 인생 보면은 전쟁에서 죽은 거야. 그런데 축복받은 사람들 보면 평안하게 눈을 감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과정을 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인생의 열매를 어떻게 맺었는가를 어, 보고 보고 그것을 우리가 어, 이야기를 해야지. 그러니까 점점 잘 되는 과정에 있으면은 잘 되는 과정에 있는 사람은 때로는 위험에 닥칠 수도 있고 때로는 노, 어, 요셉처럼 감옥에 갈 수도 있고 종으로 팔릴 수도 있어요. 그 요셉이 감옥에 가고 종으로 팔려서 그 사람이 저주받은 인생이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어디에 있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밥을 먹는데 아주 그냥 건한 아주 멋있는 그 이태리 식당에서 식사를 한들 그 앞에 앉아 있는 사람이 싫어하는 사람하고 밥을 먹으면 밥이 넘어가겠어요? 제가 옛날에 그런 경험이 있어요. 별로 좋지 않은 사람하고 밥을 먹으니까 밥이 안 넘어가더라고. 그런데 허름한 식당에서 어? 그냥 어? 칼국수나 싼 그런 김치찌개나 된장찌개 먹더라도 좋아하는 사람하고 먹으면 그게 뭐 어, 인류 요리, 요리하고 비교할 수 없이 맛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어디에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할렐루야. 우리가 오늘 예배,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는 점점 잘 되는, 점점 강성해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삶이에요. 삶. 예, 우리의 삶이 지금 힘들고 어려워도 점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점점 잘 될 수밖에 없어요. 처음에 어, 신혼의 셋방살이를 시작해서 전세를 얻어가서 어, 또 집을 사고 좀 또 사회적으로 승승장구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있는 그곳에서 예, 우리는 점점 잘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사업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그런데 이 다윗도 이렇게 보면은요, 그 어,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 보면 그, 그 다윗에게 몰려온 사람들이 누구냐? 환난당한 자, 빚진 자, 예, 마음이 어? 원통한 자, 이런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몰려왔는데 다윗의 그 인격의 면면을 보면 어, 그런 사람들을 배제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을 품었다는 거죠. 인격적으로. 그러니까 교회도, 교회도 잘 사는 사람, 멋있는 사람, 유명한 사람, 그런 사람들만 올 것이 아니라 사실 교회는요, 교회는 약하고 병들고 어? 심령이 상하고 마음이 상하고 또 질병 있고 이런 사람들이 오는, 오는 곳이 교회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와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마음의 상처가 치유받고 마음의 심령의 상처가 치료받으면 그 사람들이 비전을 가지고 삶에서 내가 살아갈 이유를 발견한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 영혼육이 치료받는 장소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영혼육이 치료받는 장소이기 때문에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잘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지금은 비록 연약하고 부족한 것 같고 모자란 것 같고 힘이 없는 것 같고 그렇지만 우리는 정말 점점 잘 되고 강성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이 다윗이 그 주변의 사람들을 잘 돌본 것처럼요. 저희 이렇게 주변에도 보면 어떤 정치인, 정치인도 법적으로는 엄청나게 죄를 졌는데도 불구하고 그 부하들이, 그 신하들이, 그 직원들이 목숨 걸고 그 사람을 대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저희 교단에도 어떤 분이 엄청나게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키고 그래서 어, 잘못돼서 법정에 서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얘기를 들어보면요, 그 거기는 조직이 엄청 탄탄해. 엄청 탄탄한 게 뭐냐면 그분이 그분이 자기 자기 수하들은 자기 주변에 있는, 있는 사람들은 엄청나게 잘 챙긴다는 거예요. 예. 제가 이런 얘기 들은 적이 있어요. 돈은 귀신도 부린다. 예? 돈은 귀신도 부린다. 그렇게 예, 돈으로 주변 사람들을 물론 잘못된 방법이지만 어쨌든 예, 다윗처럼, 다윗처럼 내 주변에 있는 예, 연약한 사람들을 잘 돌볼 수 있는 예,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다윗이 점점 잘된 이유를 보면 어떠한, 어떠한 그 신앙적인, 그 신앙적으로 우리가 또 살펴보면, 신앙의 면면을 살펴보면 다윗은요 즉시 회개했어요. 즉시 뭐든지. 이 다윗이 밧세바와, 어, 밧세바의 사건이, 어, 있을 때 보면은, 어, 그 사람이 그 잘못을 해서 다윗을, 다윗이, 어, 밧세바의 아내를, 어, 어, 그 잘못 그 간음을 하고 또 그렇게 해서 또 그것을 간음을 해서 밧세바가 임신을 하니까 그것을 숨기려고, 어, 또, 어, 우리아, 우리아를 전쟁에, 전쟁터에 일선에 나가서, 어, 죽게, 죽게 하고, 그래서 자기의 죄가 다 감춰질 것 같았지만 하나님은 다른 사람 다 속여도 하나님은 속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속이지 못하면 누구를 통해서 가르쳐주나? 기도하는 사람은 다 알 수 있다는 거죠. 할렐루야. 그러니까 어, 나단 선지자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누구를 통해서, 멀리 있는 사람을 통해서 알려주는 게 아니야. 내 주변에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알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나단이 늘 나라와 다윗을 위해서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나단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단을 통해서 다윗의 죄를, 응? <clears throat> 얘기하니까 다윗은 즉시 회개했어요. 그러니까 보니까 우리가, 우리는 작은 죄를 졌을 때 빨리 그 죄에서 벗어나야 돼. 다윗이 처음에 직무유기를 했죠. 그 다음에 간음을 했죠. 그 다음에 살인까지 저질렀잖아. 그런데 그 우리가 즉시 그치지 않으니까, 그 작은 죄에서 즉시 그치지 않으니까 더 큰 범죄로 이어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늘, 우리나라 속담에도 그게 있잖아. 바늘 도둑이 소도둑 된다. 아멘. 근데 다윗은, 다윗은 나단 선지자가 질책을 했을 때 즉시 회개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시간마다 시간마다 우리가 저녁 때, 응? 자기, 자기 전에, 응? 침대에 앉아서, 꼭 자기 전에 교회 나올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자기 전에 침대에 앉아서 누워있을 때라든지 정말 오늘 하루를 돌아보면서 내가 잘못된 것이 있나? 예. 특히 주의 종들은 하나님이 가만 놔두지 않더라고. 말 하나 실수한 거에 대해서도 하나님이요, 이렇게, 이렇게 질책을 하고 또 잘못한 거에 대해서는 어떤 문제를, 문제를 일으키게 해서, 예, 그것을 드러나게 해서 회개하게 하고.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사울왕처럼 변명을 하지 않고 우리가 어떠한 잘못을 저질렀을 때 다윗처럼 즉시 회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윗이 하나님이 함께할 수밖에 없는 두 번째, 어, 신앙적인 이유는 뭐냐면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물어본다는 거죠.
그 전에는 그 될, 그냥 할 만한 거는 물어보지도 않았어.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내가 하는 거야. 그런데 점점 이게 정말 아니 이거는 될 수밖에 없는 일이, 일이, 일인데 안 되는 거예요. 예. 아니 하면 되는 건데 하면 되는 일인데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안 되는 그 과정을 통해서 내가 잘못된 것이 무엇인가. 예? 이사야서 삼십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 묻지 아니한 것은 죄 플러스 죄, 예, 죄에 죄를 더한 것과 같다는 거죠. 그런데 다윗은 이제 언약궤 사건을 통해서 자기 마음대로 세상 방법대로 어, 새수리에다가 언약궤를 싣고 어, 웃사가 충돌하는, 어, 웃사가 죽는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예, 그 다음에 어, 그 어마무시한 언약궤를 삼 개월 동안 다른 사람들은 그 언약궤 손댔다가 웃사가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죽으니까 아무도 언약궤를 자기 집에다 모시려고 생각도 안 했는데 오베데돔의 집에 예? 삼 개월을 언약궤를 뒀는데도 점점 점점 잘 되잖아요. 복을 많이 받았다는 소문이 있고 이십 년 동안, 이십 년 동안이나 있던 아비나답의, 예, 언약궤가 있던 아, 아비나답의 집은 그냥 웃사가 죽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언약궤 하나라도 자기 마음대로, 자기 마음대로 어, 하면 안 되는 거죠. 언약궤 옮기는 것도. 그러니까 강단에서 설교하는 목사, 목사들은 자기 마음대로 말씀을 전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늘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 음성대로 우리가 말씀을 성경대로 전해야지 자기 상식이나 지식이나 체험이나 이런 걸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예, 변질되게 하고 더럽히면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무엇이든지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도 그런, 그런 과정을 통해서 안 되는 과정을 통해서 다 하나하나 하나님 앞에 세밀하게 물어, 물어보는 거죠. 물어보고 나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이스라엘의 아하시야 왕이 참 병이 들었어요. 병이 들었는데 바알 세붑에게 가서 신하를 시켜서 물어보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 사실 자기 나라에 엘리야라는 아주 큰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은 무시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을 무시한 건 하나님을 무시한 거지. 주의 종을 무시한 거, 목회자를 무시한 건 하나님을 무시한 거지. 왜? 주의 종은 하나님의 대사잖아요. 하나님의 일을 대신해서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요즘 성도들은 주의 종 하기를 아주 우습게 알아. 하나님 우습게 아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엘리야 선지자를 우습게 알고, 알고 바알 세붑에게 가서 물어봤어요. 아침에 제가 보니까 바알 세붑은 어떤, 어떤 의미가 있냐면 파리의 왕이에요. 파리의 왕. 파리신이 바알 세붑이야.
아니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신을 어? 무시하고 어디 파리신한테 가서 물어보는 게요. 예. 그러니까 엘리야가 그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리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년 안에 그 아하시야 왕이 죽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무슨 일을 하시, 하든 간에 어떠한 사업이나 어떠한 목회나 어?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했죠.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자라 내가 그를 통해서 내 일을 이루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도구에 하나님의 사명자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명자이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뤄, 이뤄가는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주의 종이나 장로나 집사나 성도나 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도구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저와 여러분이 될 때에 하나님이 정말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 다윗은 어떠한 사람이었냐면 무조건 순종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그러니까 처음부터 무조건 한, 무조건 순종하는 하는 사람은 아니죠. 아브라함도 무조건 순종하는 것 같, 같았지만 하나님이 가라고 그래서 알지도 못하는, 응? 그 가나안을 향해서 첫 발을 내딘 뭐 무슨 목적지를 알고 갔어요? 모르겠어요. 예. 그러면 그러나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엎어지고 자빠지고 실수하는 과정을 통해서, 예, 하나님 앞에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가는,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굴복하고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무조건 순종, 순종하는 그러한 자세로 이제, 어, 다윗이 그 이렇게 그, 그, 그 말년 가운데에 갓 선지자가 이제 나단 선지자는 가고 이제 그 임기 다윗의 그, 어, 후, 후반기에 갓 선지자가 이제 다윗과 함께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주의 종이라도 또 목사의 목사가 있어야 돼. 예. 목사라고 자기가 위가 아니야. 그러니까 자기가 목사라고 다 자기가 위인 줄 알고 물어보질 않아. 우리 목회 선배들, 선배들한테도 물어보고 인생 선배들한테도 목사라도 물어보고 하나님한테 어, 물어보지만 또 하나님한테 물어봐서 응답받은 게 이렇게 대화를 나, 나누고 또 이렇게 상담하다 보면 그게 일치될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 어떻게 하든지, 예, 하나님의 내 주변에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올바로 전해줄 수 있는 그러한, 어, 선지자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근데 갓 선지자가 기도하면서 이제 그 인구 문제로 인해서 다윗이 범죄했잖아요, 말년에. 그러고 그러니까 어, 다윗이 어, 갓 선지자가 다윗에게 어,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단을 쌓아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단을 쌓는데 장소까지 얘기해 준 거예요. 장소까지. 아무 데서나 어, 예배를 드리라는 게 아니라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단을 쌓아라 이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서 장소도 얘기하고 또 어, 방법까지 얘기한 거야. 번제와 화목제. 예. 우리가 어, 번제와 어, 번제는 기본 제사지만 화목제는 뭐냐? 그 어, 다윗이 하나님 앞에 범죄를 했으니까 이제 범죄 때문에 가리웠잖아요. 그 하나님과 어, 하나님과 다윗 사이에 가리운 게 있으니까 그 가리운 것을 치워버리는 그 화목제를 예, 화목 예배를 드려야 됐잖아. 그러니까 오늘날 오늘날 우리가 예배가 다 내용이 있잖아. 그래서 그러면 어, 어, 그러면서 그 예배를 드리, 드리는 복이 있더라고. 그래서 그 헌신 예배라는 게 있잖아요. 뭐 남성교회 헌신 예배, 여성교회 헌신 예배 이런 것들이 이런 내용에 예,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예, 다윗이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예배를 어, 제 단을 쌓으려고 그럴 때 아라우나가 그냥 드린다고 그랬어요. 그냥 드린다고 그랬어요. 그냥 드린다고 그러니까 아니다. 이, 이, 이 제사는 나에게 속한 것이기 때문에 내가 값을 치러야 된다. 그러면서 막 완강하게 나아가서 은 오십 세겔로 타작마당하고 어, 소를 사서 예배를 드려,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받아야 될 돈이 있고 받지 말아야 될 헌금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우리가 그리고 무조건적으로 공짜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준다고 다 받아, 받으면 안 된다는 거죠. 내가 치러야, 치러야 할 값은 내가 치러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어, 다윗이 정말 하나님을 그 위해서, 그 예배가 나를 위해서 드리는 게 아니라, 응? <clears throat> 헌금도 나를 위해서 드리는 헌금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을 때에 사무엘상 이십사 장 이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이스라엘에 대한 재앙이 그쳤더라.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 예배만 잘 드려도 우리에게 임하는 재앙이 그치는구나. 아, 그런 은혜를 받았어요. 그 제사도 예배도 내 마음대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드리라는 그 타장 장소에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예배를 잘 드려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드려지는 예배, 예배만 잘 드려도, 그러니까 헌신 예배가 그런 데서 나온 것 같아요. 제가, 제가 생각을 해볼 때, 제가 이제 사업장 어 예배, 예배 이거 이제 어 그저께 이제 드리려고 준비를 했었는데 마지막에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들으시고 이스라엘에 대한 재앙이 그쳤더라. 거기서 그 사업장에도 예배를 드리라고 처음부터 얘기를 했는데 그 말씀이 딱 맞는 거예요. 예배를 그 사업장에서 예배를 드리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전 사원을, 전 사원, 전 직원들 모여서 한 달에 한 번 이제 헌신 예배 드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삼손도, 어, 삼손도, 삼손도 마지막에 자기가 두 눈을 뽑히고 나서, 어, 마지막 때에 자기가 죽을 결심을 하고, 어, 죽을 결심을 하고 나갔잖아요. 그러니까 죽을 결심을 하고 자기가 이, 이 집이 무너지면 자기가 깔려서 죽일 걸, 죽을, 죽을 수 있는 것도 알면서도 불구하고 자기 몸을 어, 번제로 드렸을 때, 자기 몸을 어, 제, 제사 제물로 드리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 회개 가운데 삼손의, 삼손의 기도를 듣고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가 정말, 예배가 정말 하나님 앞에 잘 드려져야 된다. 그 귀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에게 있는 재앙도 이스라엘의 재앙을 멈춰주셨듯이 그 우리나라에 있는 어, 그 삼손이, 삼손의 번제를 드린 그 마지막 그 예배를 통해서도 블레셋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한 것처럼 우리 대한민국도, 예? 어, 진정한 예배, 예, 사무엘이 미스바 성에서도, 미스바 성회를 통해서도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고, 에스라가 아하와의 강가에서도 민족들을 어, 불러놓고 금식성회를 했을 때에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고, 천구백칠십삼 년도 어, 여의도, 여의도에 빌리그레함 목사님 모시고 여의도 성회를 하고 난 이후에 우리나라가 정말 경제적으로 번성하고 또 기독교가 흥망된 것처럼 정말 오늘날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귀한 예배를 통해서, 잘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서 이 나라에 임한 재앙, 이 나라에 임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 극복될 수 있기를, 우리나라가 점점 잘되고 한국교회가 점점 강성해지고 하나님 나라가 점점 넓혀지는 어, 어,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